안녕하세요, 드로시아입니다.
캐릭터 소개 한번. <laughs> 원장님은 우마왕.
우마왕이 뭐예요?
어머,
소, 소, 많이.
마녀야. 착한 마녀.
마녀 아니고 원래 말레피센트는 그 요정!
요정.
요정이에요?
말레피센트가 요정이야.
맞아, 요정 맞아.
<laughs> 충격적인데?
요정 맞아.
일은 봤는데 이는 내가 이는
일에서 요정으로 태어난대요.
이래서 요정으로 태어난.
시작과 동시에.
그러니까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난다고?
한 대 맞으시겠어요?
<laughs>
다인쌤은 뭔데?
했는데 되는 거예요, 다.
아 진짜? 민정씨 거의 성장 성장.
재현쌤 뭐예요?
아, 유령 신부요?
불량식품?
캐스퍼, 캐스퍼. 아, 캐스퍼 아니에요.
불량식품 이런 거 하지 않았어요?
우유 우유 먹고 죽었어. <laughs>
캐?
유령 신부예요, 유령 신부.
캐스퍼예요?
아니라고요! 저 유령 신부예요.
민정이는 민정이는 빨강 마토 차차.
맞아요. 맞아. 귀여워. 망토 착하.
오.
이렇게.
근데 사연이 많아서 까만 눈물을 흘리고 있어. 슬퍼.
다음에는 더 독한 거 해볼까요?
이런 거 하고 싶어요. 우리가 하나의 뭐가 돼서, 그러니까 약간 동물의 왕국.
개미알기.
어.
개미핥기 그건데 민재 여자친구 드로시아 야유회 편을
아, 그거?
아.
확인하세요.
야 이거 우리 지겠다. 얘 곤충이야 곤충.
뭐야?
아, 개미할기 개미할기? 개미할기?
여자친구!
진짜 웃겨요.
아이, 웃겼어, 웃겼어.
오늘 할로윈 어땠어요?
꿀잼.
손님들이 너무 좋아했어요.
애기가 여기서 자고 가고 싶대.
맞아. 제 고객님이에요.
<laughs>
진짜?
응, 진짜로.
어, 여기서 자고 가고 싶다 이랬어.
어. 맞아. 실장님 애기가 할로윈 고마워요 이러고 왔어.
어떡해. 귀여워.
귀여워. 처음 오시는 고객님들이 속으로는 놀랐지만 안 놀란 척 하시면서 아, 여기는 테마샵인가 봐요.
어, 맞아.
막 이러시면서.
다음 어, 첫 손님인데 다음에 오면 못 알아보면 어떡하냐고.
아.
맞아.
여기 이쪽을 보시라고. 원래 이렇게 하고 다닌다.
<laughs>
<laughs>
맞아.
재밌었어요.
첫 방문 고객님들 때문에 제일 재밌었어.
맞아. 우리 그 디씨 거는 더 만들었어.
맞아요. 여섯 개 만들었는데 제 손님 네 명이 탔어요. 축하드려요. <laughs> 아무튼 엄청 손님들이 진짜 재밌어 하시고 좋아하셨고 저희도 재밌었어요.
아.
내년 드로시아 할로윈을 기대해주세요.
안녕.
안녕.
안녕.